강남구 곳곳에서 어버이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강남구는 새로운 고압 스팀 장비로 대로변 곳곳을 청소합니다. 민주평통 강남구협의회 정기회의와 평화음악회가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둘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온실가스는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주범인데요. 강남구는 전문가의 온실가스 무료 진단 컨설팅을 통해 가정과 상가에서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는 방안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5월 31일까지 신청을 받고 200곳 선착순으로 서비스를 시행하니까요. 환경도 지키고 전기요금도 절약하는 온실가스 진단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 5월 8일은 어버이의 헌신과 사랑에 감사하고 경로 효친의 전통적 미덕을 기리는 어버이날인데요. 올해 강남구에서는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관내 8개 노인복지관에서 개별적으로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제46회 어버이날을 맞아 강남구 노인복지기관협의회 소속 8개 기관들이 지역 내 어르신을 초청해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강남 노인종합복지관, 강남 시니어플라자 등 기관들은 어르신들에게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했는데요. 기관별로 광명탈춤과 마술 공연, 어린이 합창 등 정성껏 준비한 공연을 선보였고 손마사지, 즉석 사진 촬영 등 부대 행사를 마련해 어르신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지역 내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우리 생활 속에서 어르신을 공경하는 문화가 다시금 자리 잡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봄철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강남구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새로운 고압 스팀 청소 장비를 투입해 보다 깨끗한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나섰습니다. 강남구가 고압 스팀식 장비를 투입해 관내 대로변 보도 위 오염물 제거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번에 도입된 기계는 청소업체에서 새로이 자체 개발한 장비로 고압의 물을 바닥에 분사해 얼룩과 껌딱지를 동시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구는 지하철역 출입구나 버스 정류장 등 다중이용시설 주변 보도를 대상으로 작업에 나설 예정이며 소수의 인원으로 미세먼지까지 없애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민과 관광객이 많이 찾는 관내 대로변 보도를 깨끗이 유지해 주민이 만족하는 청소행정이 추진되길 기대합니다. 민주평통 강남구협의회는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 기반 조성을 위해 활발한 통일 활동을 펼쳐오고 있는데요. 2018 남북 정상회담의 성공을 기념하고 지역 주민과 그 의미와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정기회의와 평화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강남구협의회가 9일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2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민주평통 강남구협의회 자문위원 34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표 자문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전했습니다. 또한 남북 정상회담의 성과와 평화통일정책 추진 방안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어 2018 평화음악회 평화의 길목에서가 개최돼 지역 주민들과 평화통일의 염원을 함께 나누고 축하 가수와 관내 단체들의 공연을 함께 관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민주평통 강남구협의회는 앞으로도 평화통일 실현을 위해 통일 담론을 형성하고 공감대를 확산하는 활발한 활동을 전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각종 재난으로부터 우리의 안전을 지키는 2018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5월 8일부터 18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기관 특성에 맞는 재난관리 체계 구축과 안전의식 생활화를 위해 시행되는 것으로 시험훈련 1주, 본훈련 1주로 총 2주 동안 진행됩니다. 특히 5월 16일 오후 2시에는 국민참여 지진대피 훈련이 실시되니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여성가족부는 저소득 여성 청소년들이 건강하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건강 물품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2000년에서 2007년 출생자로 위생용품 생리대 6개월분을 지원하는 것인데요. 신청 기간은 5월 31일까지이며 자세한 선정 기준은 강남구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방위 5년차 이상의 대원이라면 PC나 스마트폰으로 간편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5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24시간 접속해서 시청 가능한데요. 만 40세 이상의 대원이라면 연 1회 1시간 교육훈련이 필수이오니 반드시 교육 일정에 맞춰 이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강남구립 청담도서관은 어린이를 위한 동화 공연극을 선보였습니다. 12일 청담동 주민센터에서 안데르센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과 인어공주 등 공연극이 열려 어린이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멋진 몸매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인데요. 보다 효율적인 운동 효과를 위해서는 50분 정도 근력 운동을 한 후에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근력 운동을 통해 먼저 탄수화물을 고갈시킨 뒤 유산소 운동으로 지방을 태우기 때문인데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올 여름에는 멋진 몸매 만들어 보세요. 이상으로 5월 둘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